안녕하십니까. 사실과 자유 이승만TV의 주익종입니다. 반일 종족주의 책자가 나오고 나서 여러 가지 비판, 그리고 어떤 심지어는 악의적인 비난 이런 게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책의 내용에 관한 비판 중에는 상당히 의미 있는 것들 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책의 저자들에 대한 인신공격성의 비난에 대해서는 반드시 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메시지를 비판하지 못하면 그 메신저를 공격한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만은, 바로 이 반일종족주의 저자인 이영훈 교수에 대한 비방도 바로 전형적으로 그런 경우라고 하겠습니다. 바로 일본 돈을 받아서 친일 연구를 했다고 하는 것인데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맨 왼쪽에 있는 사진은 이영훈 교수의 스승에 해당하는 안병직 서울대 명예교수이고요. 그 오른쪽에 이영훈 교수가 있습니다. 이 두 분에 대해서 도요타 재단에서 연구비를 받아서 식민지 연구를 했다. 그래서 친일 연구다. 또 전범 기업의 돈을 받아서 친일 연구를 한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비판이 계속 나왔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엇인지 하는 것을 오늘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악의적인 비방 하나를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정치 초단이라고 하는 좌파 성향의 유튜버에서 다룬 내용입니다. 안병직, 이영훈, 일본 돈 받은 식민지 연구, 이런 이제 기사를 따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 정치 초단이라고 하는 이 유튜버는 단순히 일본 돈을 받았다 뿐만 아니라 그것이 얼마 정도 되는 금액이었는지에 관해서 터무니없이 부풀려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안병직 교수께서 한 2005년인가 오마이뉴스와의 인터뷰에서 한일 공동연구를 하면서 일본으로부터 연구비를 한 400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다라고 그렇게 말씀한 바가 있는데, 그 돈과 관련해서 보통 지금 100엔 그러면 1000원쯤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10배 정도로. 그러니까 그 당시 400만 엔은 4천만 원이다. 그런데 이제 이 연구비를 받은 것이 1988년이에요. 그러니까 30년도 더 지난 때죠. 그런데 1988년 당시에 대졸사원의 신입 초봉이 약 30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 됐다는 거죠. 그러면 그거하고 비교해 보면 한 100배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초봉으로 보면 좀 낮은 경우에 한 250만 원 정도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거에 100배면 2억 5천만 원이죠. 그러니까 이 연구비가 2억 5천만 원에 해당된다라는 얘기인데, 이 정치 초단이라고 하는 친구는 더 나아가서 친일 논문 하나당 2억 5천만 원을 받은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전혀 사실과 다른 그런 악의적인 비방이기 때문에 이자에 대해서는 저희가 민형사상의 책임을 지금 묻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도요타 재단으로부터 연구비를 지원받은 게 도대체 어떤 건지, 얼마나 받은 것인지, 누가 받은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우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988년이니까 31년 전 이야기입니다. 일본 교토대학 경제학과에 이 나카무라 사토루라고 하는 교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물론 퇴임을 했죠. 이 나카무라 교수가 한국 경제발전에 관한 역사적 연구라는 제목으로 도요타 재단으로부터 연구비를 지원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연구는 이제 한일 공동연구로 수행이 되면서 이 나카무라 교수 외에 14명이 연구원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대형 연구였습니다. 도요타 재단으로부터 지원을 받는데 2년 동안에 1200만 엔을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 아래쪽에 보시면 그 여러 연구 조성 일람 이래가지고 이제 연구 프로젝트, 그러니까 도요타 재단이 연구비를 지원한 연구 과제들의 리스트가 몇 개 나옵니다. 그 중에 이제 제가 빨간 박스로 표시한 것이 나카무라 교수가 수주를 한 한국 경제 발전에 관한 역사적 연구라고 하는 그 프로젝트입니다. 자, 2년 동안에 1200만 엔이고요. 그런데 당시 환율이 100엔에 530원 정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88년과 89년을 평균을 내면 530원쯤 됐는데 그때 돈으로 이제 환산한다면 6,360만 원이 되는 겁니다. 2년간 6,360만 원을 당시 돈으로 지원을 받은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엄청난 돈을 지원받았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도요타 연구비를 따져보면은 이거는 일본의 나카무라 교수가 연구 책임자예요. 연구비를 지원받은 주체입니다. 나카무라 교수고요. 일본 측이 이 연구비를 받아서 관리하고 그걸 다 집행을 했습니다. 공동연구원이 모두 15명인데 일본 측에서 7명이었고 한국 측에서 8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측에는 나카무라 사토루 교수, 그 다음에 유명한 그 조선사 연구자인, 한국사 연구자인 가지무라 히데키 교수, 또 미야지마 히로시 교수, 마스모토 다케오 교수, 또 요시노 교수, 또 기무라 마사히코 교수, 호리가즈오 교수, 이렇게 돌아가신 분도 있는데 모두 일본에서 한국사를 연구하는 아주 그 쟁쟁한 연구자들이었고요. 한국 측에서는 이제 안병직, 이대근 교수, 또 오두환, 이영훈, 허수열, 정재정, 장시원, 이연창 이렇게 8명이었는데 이 중에서 이제 안병직, 이대근 교수가 연배가 좀 비슷하고 나머지 분들은 이제 그 제자급이 되는 그런 분들이었습니다. 주로 경제사 분야의 그 대표적인 연구자 15명이 모여서 연구를 했던 것이고요. 그런데 안병직 교수가 이제 400만 엔을 언급을 했는데, 안병직 교수께서는 아마 이 공동 연구비로 쓴 부분, 이 전체 연구비는 뭐 1200만 엔인데 이 중에서 공동 연구비로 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경비는 현장 조사, 그리고 데이터 입력, 그 다음에 공동 워크샵 이런 데 사용을 한 겁니다. 예를 들어 공동 워크샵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한국에서 하거나 일본에서 하거나 이렇게 될 때 한쪽은 비행기를 타고 다 가야 되는 거죠. 호텔에 묵어야 되고 거기에 상당한 돈이 들고, 그 다음에 이 연구들은 그 현장 조사를 많이 했어요. 예를 들어 수리조합 연구가 있는데, 수리조합 같으면은 전국에 몇 개 수리조합을 골라서 찾아가서 거기 있는 엄청난 장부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 1920년대라든가 30년대부터 그 수리조합을 창설할 때의 관련 서류들, 엄청난 서류 더미들을 일단 복사를 하고 그 중에서 필요한 부분들을 골라서 데이터를 입력을 하는 겁니다. 이런 작업에 비용이 많이 드는 거죠. 즉 도요타 연구비는 무슨 안병직 교수나 이영훈 교수가 개인적으로 자기 소득으로 받은 게 아니라 전체 연구비 중에 일부를 이런 공동연구조사 사업에 쓸 때 지원을 받은 겁니다. 자, 이 연구 활동을 통해서 세 권의 중요한 연구 성과가 나왔습니다. 근대조선의 경제구조, 또 근대조선 수리조합 연구, 근대조선 공업화의 연구, 이렇게 되어 있는 세 개의 책인데요. 1989년부터 92년, 또 93년 이렇게 세 연도에 걸쳐서 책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착실하게 공동연구가 진행이 됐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제가 박사과정을 다닐 때, 또 박사과정 수료한 후에 이 책들이 나와서 제가 공부할 때 많은 자극이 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세 권의 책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근대 조선의 경제구조는 책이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근대 조선의 수리조합 연구, 그 다음에 근대 조선 공업화의 연구, 이런 책들입니다. 이게 30년 가까이 된 책들이어서 지금 보면 상당히 이제 낡은 느낌이 듭니다만은, 어쨌든 한국 경제사의 새로운 지평을 연 연구라고 할 수 있고, 연구 성향으로 보면은 물론 식민지 근대화론 계열의 그런 첫 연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30년도 더 전에 그것도 개인 소득으로 받은 게 아니라 정말 순수한 공동연구 작업에 필요한 경비로 쓴 그런 연구비를 가지고 그때 일본 돈을 받았으니 친일 연구다라고 얘기하는 게 얼마나 우스운 일이겠습니까? 이건 정말 공격을 위한 공격이라고 밖에 말할 수가 없겠습니다. 물론 이영훈 교수가 이제 2007년 8년경에 도요타 재단으로부터 연구비를 지원받은 것이 한 번 더 있습니다. 2007년부터 2008년에 이영훈 교수가 서울대에 재직할 때 한국인 연구자 6명, 또 일본인 연구자 3명, 이렇게 9명으로 연구팀을 조직을 해서 전시기 및 해방기, 37년부터 50년까지의 조선 농촌의 사회변동, 이런 제목으로 공동 연구를 한 게 있습니다. 물론 이때는 연구비가 760만 엔이었고요. 6천만 원대 정도 지원을 받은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연구들은 이제 울산시 울주군 언양읍, 또 상북면, 삼남면, 삼동면 이런 여러 지역의 토지대장과 제적부들을 입력을 해서 토지 소유 관계가 어떻게 변했는지, 또 인구가 어떻게 변했는지 이런 것을 추적을 하는 그런 실증 연구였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과제로 삼은 것은 이제 울산군 출신으로 노무동원을 된 사람들의 명부를 입력을 하고 또 그 사람들의 피해자 신고서들을 입력해서 데이터베이스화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 몇 명을 선정해서 이 생존한 피해자들에 대해서 또 노무동원 경험자에 대해서 인터뷰를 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2년간의 공동연구 사업에 이 연구 경비를 다 썼습니다. 이 주제 자체는 일제 말의 토지 소유 관계가 어떻게 변했느냐, 또 인구 이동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또 노무동원의 실상은 어떤 것인가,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것이어서 친일 연구라고 할 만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연구를 통해서 이 이영훈 교수의 제자나 후배들이 많은 학술 논문들을 썼고, 또 그 중에서는 이때 한 연구로 박사학위를 받은 연구자들도 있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일본 돈을 받으면 친일 연구를 하게 되는 걸까요? 사실 수많은 한국인 연구자가 도요타 재단의 연구비를 수령을 했습니다. 제가 1988년부터 2007년까지 이 도요타 재단으로부터 연구비를 지급받은 한국 연구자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은데요. 연도별로 이제 1988년, 89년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거죠. 이제 붉은색으로 표시한 첫 번째 나오는 것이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안병직 이영훈 교수가 참가했던 일본의 나카무라 교수가 주도한 한국 경제발전에 관한 역사적 연구라는 프로젝트였습니다. 그 밑에 이제 붉은 글씨로 표시를 한 것은 제가 좀 이따 따로 언급을 드릴 건데, 정진성 씨라는 분이 제1한국 조선인의 의식과 운동 이런 연구에 대해서 180만 엔을 지급받았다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도요타 재단은 해마다 연구자를 선정해서 지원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92년, 94년, 95년, 또 98년, 99, 2000, 2001, 2002, 2002년도에 상당히 많았네요. 그 다음에 2003년 좀 많습니다. 2004년, 2005, 6년, 2007년, 또 2008년 이런 식으로 연구비 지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도요타 재단으로부터 연구비를 지원받은 학자들 중에는 좌파 성향의 그런 연구자들이 꽤 많습니다. 제가 그 중에 몇 명을 지금 뽑아왔는데요. 맨 왼쪽에 보이는 학자가 이제 정진성 교수, 그러니까 원래는 덕성여대에 있다가 서울대 사회학과로 옮겼죠. 사회학 전공인데 위안부 운동을 했던 분이고요. 또 지금까지 하고 있죠. 그 다음에 한홍구 교수라고 이제 성공회대 교양학부에 있는 한국사 연구자죠. 김일성을 옹호하고 선전하는 걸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상지대 교수인 공재욱 씨, 역시 사회학자입니다. 그 다음에 일본의 재일교포인데 원래는 일제하 조선인 여성교육사를 연구를 했었는데 그 후에는 위안부 연구에서 크게 활동하고 있는 김부자 교수고요. 또 그 옆에는 사회학자로 한성대 사회학과에 있는 김기옥 교수입니다. 이 김기옥 교수도 6.25 때의 한국군 위안부 연구를 한 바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한홍구 씨가 특히 좀 특이한데 제가 그래서 붉은 박스 표시를 했습니다만은 이 한홍구 씨는 미국 워싱턴대에서 박사학위를 받았는데요. 그 대학원 재학 때 160만 엔을 도요타 재단으로부터 연구비를 받았고요. 그 후에 이제 성공회대 교수가 된 다음에 두 번에 걸쳐서 공동연구를 지원받았습니다. 처음에 500만 엔, 나중에 482만 엔. 이들을 보면은 일본 돈을 받으면 친일 연구를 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소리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분들을 지금 여기 소개를 한 이유는 연구는 연구자의 원래 성향과 원래 관심사에 따라서 하는 것이지 돈을 받고 나니까 거기에 맞춰서 연구를 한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연구비를 받고서 어떤 특정한 어떤 회사의 목적에 따라서 목적에 도움이 되는 연구를 해주고 대신 대가를 받는 이런 사람들도 있지만 이영훈 교수도 그렇고 여기 나와 있는 이 분들도 그렇고 이들은 어떤 연구비를 받아서 어떤 특정 기업을 위해서 특정 기업에 도움이 되는 그런 연구를 하는 분들은 아닙니다. 원래 자기의 관심사에 따른 연구계획서를 냈는데 그게 채택이 돼서 자기 연구를 수행을 하는 것 뿐이죠. 일본 돈을 받으면 친일 연구를 한다는 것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자, 이영훈 교수가 지금까지 30년 넘게 교수 생활을 하면서 연구비를 한두 번 받은 게 아닐 텐데 그러면 그때마다 돈 준 쪽에 따라서 이렇게 연구하고 저렇게 연구하고 이랬단 말입니까? 지금까지도 언론에서 보면 일본 돈을 받아서 친일 연구를 했다는 식의 그런 이야기들을 서슴지 않고 기자들이 써댑니다. 정말 기레기라고 할 수밖에 없는데요. 제발 그런 수준 낮은 이야기는 더 이상 하지 마십시오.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유정의 독립북한 세우시려고 풍찬노숙 일편단심 한평생이었네. 청사의 빛날 공적 어찌 잊으랴. 선진사회 이룩하여 근이 대답하세.